만들기 숙제. 만들기 숙제는 진짜 이거는 합작이었어요. 저희 엄마랑. <laughs> 저희 엄마랑 합작이었어요. 이거 수수깡? 진짜 개지랄. 선생님이 보여주는 수수깡 작품. 근데 내가 만든 수수깡. <laughs> 내가 만든 수수깡. 방학 아직 안 했다고? 방학 언제야? 요즘 나는 방학을 안 해본 지 오래돼가지고 방학이 언제인지 모르겠네. 시간 개념이 없네. 대충 여름쯤이면 방학하고 뭐 여름 끝날 때쯤이면 방학 풀리겠지 그냥 이 생각인데 22일? 야, 존나 얼마 안 남았네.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딱 방학 때 계획이 어떻게 되시죠? 방학에 그런 계획이 있을 거 아니야. 자, 정상이의 방학 계획. 오랜만에 해보네. 뭐 이런 식으로. 나는 계획이 진짜 간단했어요. 자, 보통 이게 정상이거든요. 자, 제 생활 패턴. 자, <laughs> 잠, 밥, 다시 잠, 게임, <laughs> 애니. 그냥 뭐 없어. 그냥 다른 게 이거야. 근데 나 같은 경우에 방학 기간에는 PC방에서 그냥 살았었기 때문에 PC방 가서 아점 먹었으니까 이제 가서 롤 한 판 이제 뭐 한번 땡겨주고 끝나고 나면은 PC방에서 이제 저녁을 먹어. 저녁을 먹고 그리고 친구랑 PC방 있다가 10시에 돌아와 집에. 그러고 집에 와서 게임을 해. <laughs> 정상님 시대 때 게임은 윷놀이인가요? 죄송한데 윷놀이는 저희 엄마 아빠 세대, 그거는 검정고무신 그런 시대고 어떻게 할 게 없어서 그런 게임을 해요. 제기차기 했을 때? 아니 제기차기 윷놀이 뭐 굴렁쇠까지 나오겠네? 아니 그런 거 우리 엄마 아빠나 했지 내가 그런 걸 왜 해. 이거 한번 해볼까? 이상형 월드컵에 할만한 게 두 개가 있거든요. 최악의 방학 숙제 월드컵, 여름방학 때 가장 가고 싶은 곳? 일단은 쓰레기 같은 걸 먼저 봤다가 좋은 거를 보잖아? 그러면은 약간 조금 밸런스가 맞을 거야. 이거 먼저 해보자. 최악의 방학 숙제 월드컵, 취미 기르기, 책 읽기. 아, 독후감 쓰기. 근데 저 개인적으로 독후감 쓰기 팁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책을 몰라, 안 읽었어. 책 내용이 막 있어. 근데 그 중간에 잭은 콩나물을 찾으러 갔습니다. 막 하다가 막 이렇게 있어. 그래서 잭은 위기를 극복하고 또 막 있잖아. 잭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막 내용이 존나 막 긴 게 있으면은 독후감은 이거만 쓰면 돼. 잭은 콩나물을 찾으러 갔습니다. 그래서 잭은 위기를 극복하고 잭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중간 내용 안 읽어도 돼. 이런 중요한 거만 이렇게 읽고 그거만 그대로 적는 거야. 그냥 나머지 내용을 안 읽어. 그냥 아예 처음 보는 책이어도. 취미 기르기? 이거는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축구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피파 온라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선생님이 그러면 피파 온라인이 뭐니? 아, 그거는 축구팀을 결성하여서 저의 축구 전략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전략 전술 시뮬레이터 게임입니다. 뭐 이러면은 그럴싸하잖아. 근데 이거 책 읽기? 이게 조금 더 귀찮을 것 같기도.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사진. 아니 사진 왜 이래요? 왜 이렇게 치명적인 사진으로 해놨지? 개인적으로 일기도 되게 귀찮은데 요즘 일기 안 쓰지 않아요? 요즘 일기 써요? 아 써요? 그래 이런 거. 자 봐봐. 월, 일, 요일 햇님 있고 오늘 중요한 일, 오늘의 착한 일, 오늘의 반성, 내일의 할 일. 적을 거 존나 없어. 나였으면 일기 지금 쓰잖아? 일기를 그대로 쓰면은 일기 내용. 오늘은 자다 일어나서 방송을 했다. 그리고 밥을 먹고 엄마가 TV를 보여줘서 TV를 봤다. 참 재미있었다. 다음에도 보고 싶다. 끝. 오늘 중요한 일, TV를 봤다. 오늘 착한 일, 밥을 잘 먹었다. 오늘의 반성, 공부를 안 했다. 내일의 할 일, 내일은 공부를 할 것이다. 내일 일기. 은 공부 안 했고 오늘도 TV 보다가 잤다. 앙 기모취. <laughs> 아니 이게 일단 참 재미있었다. 이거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나중에 가면 밀려. 결국에 밀리게 되거든요. 일기 밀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일기를 만들어내야 돼. 창조해야 돼. 그날 뭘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자작해야 돼. 주작 존나 쳐야 돼. 예를 들면은 뭐 2022년 6월 28일 일기를 써야 돼. 일단 이렇게 적고 보면은 민영이랑 같이 어디 갔다고 하지? 독서실 갔다. 가서 공부를 하고 민영이 언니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갔다. 참 맛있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밥을 또 먹었다. 난 돼지다. 그리고 유튜브 보다가 잤다. 참 재미있었다. 오케이, 주작 완료. 주작 완료 하잖아? 근데 민영이의 6월 28일 토요일 일기. 앙 기모치 오늘 PC방 가서 상원이랑 준내 피파 땡겼다. 둘이 말이 안 맞아. 옛날에 진짜 숙제 존나 밀려가지고 엄마랑 같이 숙제했어. 엄마랑 야 이 새끼 너 방학 4일밖에 안 남았어. 숙제 하나도 안 했지. 또 이런 밀리잖아 하면서 이제 엄마가 이제 같이 봐줘. 이제 엄마랑 같이 이제 주작을 해요. <laughs> 엄마랑 같이 주작쇼를 벌여요. 엄마랑 공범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일기 쓰는 거 이것도 개 같거든요. 저는 일기 쓰기 하겠습니다. 만들기 숙제 vs 소식 클래스팅. 와, 클래스팅 이거 아직 해? 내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나온 앱이었는데 이거 아직 해요? 만들기 숙제. 만들기 숙제는 진짜 이거는 합작이었어요. 저희 엄마랑. <laughs> 저희 엄마랑 합작이었어요. 이거 수수깡? 진짜 개지랄. 선생님이 보여주는 수수깡 작품. 근데 내가 만든 수수깡. <laughs> 내가 만든 수수깡. 이런 거 존나 많았어. 야 이거 뭔지 알아? 이거? 이거 뭔지 아는 사람? 자석. 이거 진짜 개 같은 점 뭔지 아세요? 광고 보잖아? 광고 보면은 막 하면서 씨 존나 막 에펠탑이 씨 만들어져. 내가 막상 저거 하잖아? 하다가 이런 거 하나 만들어. 해봐야 이런 거. 현실적이다. 존나 현실적이다. 아 그래 씨 이지랄. 봐봐.
존나 막 만들어, 뭘 만들어. 이거 뭐야 이게. 뭐 에펠탑이 만들어져. 개지랄. 일기 쓰기 1등. 랭킹 과연. 봐봐, 일기 쓰기가 1등이네. 압도적인 1등이잖아. 일기가 제일 귀찮다니까. 그럼 이제 짠나는 거 봤으니까 가고 싶은 곳. PC방도 나오나? 아, 해외여행 가기 vs 취미 만들기. 이거는 방학 숙제 아니냐? 씨. 아니, 취미 만들기가 이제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취미. 해외여행 가기. 이거는 그냥 다 해외여행인데? 이거 해외여행. 이거는 드라마 정주행을 침대에서 할 수 있어요. 무조건 2번이에요. 침대에서 드라마 정주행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 상위호환입니다. 역사체험. 아, 뭐야 씨. 이거 누가 가? <laughs> 아니, 방학 시간 버리고 싶어요? 누가 역사 체험을 하러 가요? 아, 물론 역사 체험을 하고 역사의 그 정신을 정말 과거에 있었던 일을 돌아보면서 그렇게 하는 건 좋은 일인데 현실적으로 누가 가고 싶어 하냐고. 어쨌든 놀이터에서 놀기. 새로운 학용품 사기, 게임하기. 당연히 게임하기 아니야? 아니, 학용품을 누가. 아, 정말 설렌다. 내가 이제 공부를 할 수 있는 새로운 샤프를 산다니. 아, 나 너무 행복해. 어, 뭐야, 이거는 일기장이잖아. 나의 하루 일과를 기록할 수 있겠어. 이지랄 하겠냐고 누가. 새로운 게임 아이템을 사는 게 더 그거지. 당연히 게임하기죠. 근데 이거는 인프피랑 ENFP랑 약간 나뉠지도. 저 같은 경우 인프피라서 집에서 그냥 TV 보는 거나 이런 게 훨씬 나아요. 해외여행 귀찮아. 근데 우리 시청자들은 인프피 별로 없나 보네. 응, 우영우 볼 거야 집에서. <laughs> 우투리 영투리 우 똥투리 끄투리 라미.
똥 to the good to the 라미.
바로 드라마 게임. <laughs> 자, 게임하기였습니다. 랭킹 1위 볼까요? 아니 뭐야, 이거 왜 안 나왔어 씨. 야 뭐야, 존나 좋은 거 왜 안 나왔어? 워터파크 야 씨, 워터파크가 나왔어야지. 아니 워터파크 놀이공원 이거 왜 안 나와? 야 근데 워터파크 존나 재밌겠는데? 와 뭐야 이건. 그래 이거 한번 해줘야. 와 씨. 와. 야 뒤지는 거 아니냐 이거는? 뒤지는 거 아니냐 이 정도면은? 뭐 파라 궁이 날라오는데? 파라 궁 아니야 저거?